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은 아닙니다. 제목에 그저 그냥 시라고만 되어 있고요. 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하니까 어떤 뭐라 그럴까요? 인도자가 합창을 유도하거나 지휘를 하거나 아니면 선창을 하거나 하면서 부르던 그 시편인 것 같습니다. 단지 이 시편의 저자는 적어도 그 왕이었을 것이다. 그 왕이 아닌 다른 사람들은 쓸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고라 자손의 시해서 레위인들이 쓴 시편도 있거든요. 그런데 적어도 이 시편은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의 후대에 있어서 왕이 쓴 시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 예를 들면 여호사밧이라든지 히스기야 왕입니다. 증거는 없지만 어떤 의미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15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내용에 보시면 수소와 염소를 드린다. 그리고 숫 양의 향기와 살찐 것으로 드린다 라고 했을 때 이 동물들이 뭐 한두 마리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제물로 드린다는 지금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양을 보면 그 다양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제물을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왕 정도 되는 자여야 이런 예물을 드릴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왕의 후손이 쓴 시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이 쓴 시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늘 시편 보시게 되면 뭐 대부분의 시편이 그렇듯이 뭐 별다를 바 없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좀 색다른 변화가 감지가 됩니다. 그것은 그 인칭의 변화가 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7절까지 말씀 읽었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시게 되면 66편 초반에는 우리라는 표현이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6절에 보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자, 그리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여기서 우리가 누굴까? 예, 우리가 누굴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공동체를 의미하는 거겠죠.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8절 보시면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8절. 자, 시작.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여기 보면은 만민들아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에도 9절에 보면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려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다. 우리 영혼을, 내 영혼이 아니라 우리입니다. 그리고 10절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11절도 보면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두셨다. 이렇게 우리라는 주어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우리라는 표현이 등장을 해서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제 공동체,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죠. 6절에 있는 바다를 육지로 변했다라는 표현은 이제 그 출애굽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공동체가 움직이고 있는 것에 대한 찬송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13절부터 갑자기 인칭의 변화가 등장을 합니다. 내가라는 인칭, 바로 1인칭 시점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 그 12절까지의 주체가 우리였다면 13절부터는 내가, 1인칭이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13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아멘. 이것은 이 글을 쓴 주체가 되겠죠. 이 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에도 보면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우리 입술이 아니라 자기 입술입니다. 그리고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15절도 내가 숫양의 향기와 살찐 것으로 하나님께 번제한다. 그리고 16절에도 보면 후반부에 보시면 후반부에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한다. 그러니까 주체가 내가 되죠. 자, 그리고 17절에도 내가입니다. 18절에도 보이십니까? 내가입니다. 그리고 19절에도 보시면 후반부에 보면 내 기도 소리에 기울이셨다. 20절에도 하나님을 찬송하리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인칭이죠. 1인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학자들 중에서는 이 인칭의 변화가 우리에서 갑자기 내가 1인칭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너무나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 시편이 혹시 두 부분으로 나눠져서 두 사람이 쓰여진 것을 이제 하나로 합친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누가 썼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지를 않으니까요. 그러나 대부분의 이 시편을 연구하시는 그 신학자들은 무엇으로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게 이스라엘의 문학적인 특성이 여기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개인과 공동체를 구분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쓰는 문학적인 표현, 시편의 표현을 보면 나라는 표현도 있고 우리라는 표현이 있지만 이것을 크게 구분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개인이 곧 공동체가 되고 공동체가 곧 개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이라고 해도 이 개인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대표하는 격으로 지금 시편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 문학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보시게 되면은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보면 모든 것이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 한 공동체를 대상으로 이 성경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흐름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시게 되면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보여주고 있는 성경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룻기라는 성경은 룻이라고 하는 이방인 여인에 대한 일생을 그리고 있고요. 욥기 같은 경우에는 욥 한 사람의 일생을 그리고 있습니다. 극히 개인적인 글들입니다. 심지어 아가서 같은 경우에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향한 그 사랑의 노래, 그 개인의 사랑의 노래죠. 그것을 개인적으로 풀어가고 있는 것이 아가서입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특성을 지닌 성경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언급드렸던 룻기라든지 욥기라든지 그리고 아가서라든지 그 외에도 다른 많은 개인적인 성향, 개인을 집중을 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든 책들을 보면 더 깊이 들어가서 보면 이 개인이 공동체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룻이라고 하는 존재가 룻 한 사람의 이야기를 쓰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사사시대 때의 다윗의 왕조, 하나님께서 그 한 왕조를 일으키셔서 영원한 그 메시아의 계보를 잇는 데 있어서 룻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룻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를 떠나서는 설명을 할 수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도 룻이라고 하는 이름이 예수님의 계보 가운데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이라고 하는 개인을 향한 자기의 개인적인 사랑을 노래하고 있지만 그것은 곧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의 그 사랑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시게 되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온 전체 말씀 가운데 어떤 개인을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는 책이 아니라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섬기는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자녀의 공동체에 대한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역사와 늘 모든 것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개인이 등장을 하질 않습니다. 결국 개인이 등장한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의 공동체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스라엘 문학의 특징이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 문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에서 그 우리라고 하는 이 표현은 곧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고, 그리고 나 개인은 곧 이스라엘 믿음의 공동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 감사의 시가 곧 나 개인의 시가 될 수 있고, 내 개인의 감사의 시가 온 공동체 감사의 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을 읽을 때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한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그 사람에게만 하신 말씀으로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은 곧 나에게 하신 말씀이고 우리 공동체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베드로 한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베드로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어느 누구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마태복음 28장에 지상명령을 내리시면서 너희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니 목사님, 이건 예수님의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까? 복음 전하라는 말씀. 예, 오늘날로 말하면 이것은 오늘날의 목회자님들이나 아니면 선교사님들이나 복음에 대한 어떤 사명을 받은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지, 이것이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건 잘못된 해석 방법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리라 하리란 말씀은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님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 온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게 하신 말씀이고, 더 깊이 나간다면 바로 요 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 혼자 구원받고 나만 천국 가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왜냐? 그 주님께서 내리신 명령은 온 공동체에 주신 말씀이고 곧 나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주님께서는 혼자만 오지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는 성부 하나님으로 우리는 알고 있지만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있었으니 그 말씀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하시면서 이 말씀이 도대체 누구냐, 이 로고스가 누구냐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 깨닫는 가운데에 아, 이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이 혼자 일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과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는구나 해서 삼위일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은혜의 그 진리가 이 성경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공동체셨어요. 주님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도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 인간을 창조하자, 우리라는 표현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아니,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왜 우리라는 표현이 있을까? 벌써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경은 처음 시작부터가 공동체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린 공동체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삼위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린 창조가 되었고 이 땅은 그렇게 설계가 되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아담 한 사람 만들지 않으시고 혼자 독처하는 것이 옳지 않다, 혼자 사는 것이 옳지 못하다 해서 여자를 만드셔서 둘이 한 공동체를 이끌어 내주셨습니다. 만들게 해주셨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창조 계획부터 공동체라는 포맷 안에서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가 디자인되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시편의 말씀에 보면 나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지만 이것을 우리라는 공동체와 바로 동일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나눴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나 혼자 신앙생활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 혼자 예수님 잘 믿고 그리고 믿음생활 잘하면 됐지. 나만 내 자리, 예배의 자리, 그리고 내가 기도의 자리 나만 잘 지키면 되지. 그리고 많은 그 대형 교회에 찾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보시게 되면 그 왜 큰 교회를 이제 선호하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익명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익명성이라는 것은 내가 있어도 그만, <laughs> 없어도 그만, 내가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신경을 별로 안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혼자이면 좋겠다. 그래서 어떤 그 사랑방 모임이나 구역 모임에도 참석하지 않으시고 어떤 그 공동체에서 함께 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제안하고 있는 교회의 프로그램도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그냥 혼자 홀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나 엄격한 의미에서 보면은 성경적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공동체의 포맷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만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함께 예수 믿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6장에도 보시게 되면 그 간수가 그 바울과 실라를 지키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찬양하고 뭐 기도하고 하니까 막 옥문이 지진이 나가지고 열려서 다 도망간 줄 알았는데, 그래서 혼자 자결을 하려고 하다가 바울과 실라가 아, 자결하지 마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해서 그 간수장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사도행전 16장에 있거든요. 그런데 그 16장에 보시게 되면 그 간수장이 놀래서 이제 말합니다. 바울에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얻겠냐고. 그러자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그리고 누구죠? 너와 네 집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믿는 건 내가 믿는데 어떻게 집이 구원을 얻어요? 그러니까 이 의미를 보면 아, 너 하나 믿으면, 너 하나만 믿으면 네 집은, 너의 집은 그냥 자동적으로 따라와서 구원을 얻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너가 믿으면 너로 인하여서 그 집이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 거예요. 너만 구원 얻고 믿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너와 너의 집이. 이 뜻은 자동으로 따라온다는 뜻이 아니라 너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네가 복음의 씨앗이 돼서 너의 가정과 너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는 네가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사도행전 16장에 등장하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나 혼자 예수님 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고 하는 이 포맷 안에서, 이 세팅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장 성경적인 신앙생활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기도도 함께 해야 하고 주님께서는 기도할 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냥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홀로 기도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혼자 개인 기도하는 것 주님께서도 그렇게 하셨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주님은 혼자 기도하신 게 아니라 꼭 누구를 데리고 다니셨죠. 예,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를 늘 데리고 다니셨고 공동체로 기도하셨어요. 두세 사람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겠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도 나 혼자 듣는 것이 아니라 같이 듣는 것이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슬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부흥회를 하면 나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누굴 데리고 와야 돼요. 함께 하자고 해야 되는 거예요. 권유해서 우리 사랑방 가족들 또한 부서 가족들 내 주변에 함께 하시는 분들과 요번에 우리 부흥회 같이 갑시다. 아니 못 가는데 아이 그래도 같이 갑시다. 해서 함께 하는 것이 이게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웃 초청주일을 하지 않습니까? 11월 마지막 주일에 이것도 우리가 혼자 하나님께 감사에 대한 추수감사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에 대한 감사고요. 그리고 나 혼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고자 하는 자들과 주님 앞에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 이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의지이고 또한 이것이 우리의 의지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집은 나를 위한 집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집이고요. 그리고 구원은 내가 예수님 믿어서 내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수 믿어서 우리 모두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예, 과거에는 제가 초등학교 때, 뭐 중학교 때 여름 성경학교 하거나 할 때 보면 선생님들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구원은 어떻게 얻는 거죠? 어떻게 천국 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예수님 믿어서 천국 가는 거예요 라고 말하면은 100점이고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예요 하면은 조금 부족하다고 그랬어요. 우리라는 표현을 쓰지 않겠어요. 내가 믿는 거라고, 내가. 그래서 나라는 것을 아주 강조를 많이 하셨던 것이 제가 어릴 때에 80년대에 배웠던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믿고 내가 스스로 고백하고 내가 천국 가는 거니까 내 신앙. 그러나 성경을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내가 아니에요. 시작은 난데 우리까지 나아가야 그게 성경적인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모세 한 사람만 구원하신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요셉 한 사람만 건져내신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그냥 누구 한 사람만 딱 건져내 가지고 그 사람에게만 복 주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누가 복 받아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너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고 했어요.
요셉이 잘됨으로 말미암아 누가 복받는 거예요? 요셉과 모든 가족이 복받고 요셉 스스로가 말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보내신 것은 나만 살리신 게 아니라, 우리 가족만 살리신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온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나는 나 개인적인 신앙 잘 지키고 나만 천국 가고 나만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나만 말씀생활하면 이건 잘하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넘어가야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이 말씀처럼 내가 너가 되고 너가 내가 되고 내가 우리가 되고 우리가 내가 되는 이러한 찬양의 고백 속에서 우리 넘치는교회 모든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한 예배 올려드리시는 예배 공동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